서울 강남의 조선팰리스가 떠들썩했다. 정해찬과 LG 가문의 결혼식은 재계의 이목을 끌었다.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의 장남 정해찬이 주인공이었다. 수백 명의 하객과 철통 보안이 행사를 감쌌다. 호텔 로비는 샴페인과 명품 향수로 가득했다. 재벌 1세부터 글로벌 CEO까지 하객 명단이 화려했다. 정치보다 치밀한 대화가 오갔다. 후계 구도와 주기금 액수가 화제였다. 모든 것이 완벽한 시나리오대로였다. 그러나 한 사람의 등장으로 분위기가 얼어붙었다. 고현정, 21년간 지워졌던 이름이었다. 그녀의 입장은 예고 없이 이뤄졌다. 검은 차량이 로비 앞에 멈췄다. 경호팀의 무전기가 바쁘게 깜빡였다. 썬팅 유리가 내려가자 하객들의 얼굴이 굳었다. 그녀야, 정해찬의 생모, 라며 속삭였다. 고현정은 국민 여배우였다. 2003년 정용진과 결혼하며 재벌가로 들어갔다. 결혼은 세기의 이벤트였다. 하지만 몇 년 후 이혼하며 공식 기록에서 사라졌다. 그녀는 아이들의 입학식, 졸업식에 없었다. 신세계 가문은 그녀를 금기시했다. 언론은 한때 그 사람이라 불렀다. 고현정은 침묵 속에 잊혀졌다. 그날, 그녀는 검은 실크 원피스를 입었다. 진주 귀걸이와 표정 없는 얼굴로 입장했다. 로비를 가로지르며 시선을 끌었다. 하객들의 대화가 멈추고 침묵이 흘렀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걸었다. 마치 자신의 시간 속을 걷는 듯했다. 중간 뒷줄, 꽃장식이 적은 자리에 앉았다. 누구도 그녀를 소개하지 않았다. 그녀의 존재는 선언이었다. 나는 여전히 이 아이의 어머니, 라는 메시지였다. 정용진은 그 소식을 듣자마자 굳었다. 프로그램 책자가 그의 손에서 떨렸다. 그녀가 오셨습니다. 라는 보고였다. 그의 눈동자는 복잡한 감정으로 흔들렸다. 놀람, 당혹, 분노가 뒤섞였다. 깊은 곳에 잠든 감정이 떠올랐다. 이명희 회장은 창밖만 바라봤다. 감정 없는 얼굴로 침묵을 지켰다. 하객들은 웅성였다. 진짜 고현정 아니야? 신랑 생모 맞지? 라며 수군댔다. 공식 초청 없인 못 들어와. 라며 의아해했다. 클래식 음악만 잔잔히 울렸다. 고현정은 무대의 주인공이 아니었다. 하지만 그녀의 걸음이 식장을 장악했다. 그녀는 시선을 피했다. 감정에 반응하지 않고 예의 바르게 앉았다. 그녀의 침묵은 강렬했다. 지워진 시간이 다시 기록되는 순간이었다. 정해찬의 요청으로 그녀는 통과되었다. 경호원의 말이 분위기를 바꿨다. 정용진은 일어서려다 주저앉았다. 평정심에 균열이 생긴 최초의 순간이었다. 고현정은 2003년 연예계를 떠났다. 모래시계로 국민적 사랑을 받았다. 정용진과의 결혼은 화제였다. 하지만 이혼 후 그녀는 공식 석상에 없었다. 신세계는 그녀를 언급하지 않았다. 가족의 역사는 그녀를 지웠다. 그날, 그녀는 침묵을 깼다. 아들의 결혼식에 어머니로 나타났다. 그녀의 실루엣은 영화 같았다. 햇살이 벽을 스치며 그녀를 비췄다. 하객들은 카메라를 내렸다. 기자들은 당황하며 상황을 주시했다. 고현정은 클러치백을 들었다. 단호한 눈빛으로 식장 입구에 섰다.
그녀의 등장은 과거와의 대면이었다. 신세계 가문이 금기를 깨뜨렸다. 정해찬은 그녀를 초청했다. 이는 그의 용기와 결심의 결과였다. 식장이 시작되자 긴장이 고조되었다. 고현정의 존재가 파장을 일으켰다. 하객들은 눈치를 살폈다. 그녀의 자리는 구석이었지만 중심이었다. 그녀는 소개 없이도 강렬했다. 침묵이 그녀의 메시지를 증폭시켰다. 정용진의 눈빛은 복잡했다. 20년 전의 약속이 떠올랐다. 그들은 세기의 커플이었다. 하지만 루머와 침묵 속에 갈라섰다. 이명희 회장은 침묵했다. 그녀도 이 순간의 무게를 알았다. 결혼식은 재계의 연합이었다. 신세계와 LG의 결합은 상징적이었다. 하지만 고현정의 등장이 주목을 바꿨다. 화려한 의전은 빛을 잃었다. 그녀는 조용히 앉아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존재는 식장을 지배했다. 식사 시간이 되자 새로운 장면이 펼쳐졌다. 고현정이 흰 봉투를 꺼냈다. 경호원에게 봉투를 건넸다. 아이를 위한 마음이에요. 라고 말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다. 그 문장은 식장을 뒤흔들었다. 봉투에는 50억 원 현금이 들었다. 소문은 빠르게 퍼졌다. 누구도 공식 확인하지 않았다. 하지만 액수는 재계를 놀라게 했다. 진심의 축복이라 불렸다. 침묵의 배상, 이란 해석도 나왔다. 단순한 축의금이 아니다. 라며 모두가 입을 모았다. 재계의 화제가 되었다. 고현정은 침묵을 지켰다. 봉투에 대한 질문에 답하지 않았다. 결혼식은 절정으로 치달았다. 신부 입장과 예식이 진행되었다. 고현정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결심한 듯 천천히 움직였다. 정해찬이 무대에서 고개를 돌렸다. 그녀와 눈빛이 마주쳤다. 그는 망설임 없이 달려갔다. 하객들 사이에서 탄성이 터졌다. 정해찬은 그녀를 끌어안았다. 이제야 엄마라고 부를 수 있어요. 라고 속삭였다. 그 고백은 시처럼 울렸다. 공기 속에서 감동이 퍼졌다. 고현정은 말을 잊었다. 아이를 안으며 미소를 지었다. 눈물은 없었다. 하지만 미소가 모든 감정을 말했다. 그 장면은 카메라에 잡히지 않았다. 하객들의 가슴에만 남았다. 진짜 가족의 순간이었다. 권력과 자본을 초월했다. 정용진은 그 장면을 보았다. 그의 눈빛은 말없이 진실을 인정했다. 결혼식은 화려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가족의 재회가 본질이었다. 고현정은 지워진 이름을 되찾았다. 정해찬은 엄마를 불렀다. 21년의 침묵이 깨졌다. 한 포옹이 모든 격식을 무너뜨렸다. 신세계 가문은 그녀를 지웠다. 하지만 그녀는 돌아왔다. 재벌 문화는 체면을 중시한다. 가족의 진실은 숨겨졌다. 고현정의 용기가 역사를 바꿨다. 정해찬의 결심이 문을 열었다. 그들의 재회는 상징적이었다. 혈연보다 진심이 가족을 만든다. 한국 재벌은 권력의 상징이다. 하지만 인간적 갈등도 존재한다. 신세계는 이마트와 백화점으로 성장했다. 정용진은 혁신의 아이콘이다. 그의 결혼과 이혼은 화제였다. 고현정과의 과거는 금기였다. 그녀의 연예계 은퇴는 충격이었다. 재벌 며느리로의 삶은 달랐다. 이혼 후 그녀는 독립했다. 연기자로 복귀하며 새 길을 걸었다.
정해찬은 어머니를 잊지 않았다. 그의 초청은 용기의 증거였다. 결혼식은 재계의 축제였다. 하지만 가족의 이야기가 중심이었다. 50억 봉투는 소문으로 끝나지 않았다. 진심의 상징으로 남았다. 고현정은 침묵으로 답했다. 그녀의 미소가 모든 것을 말했다. 정해찬의 포옹은 역사를 썼다. 엄마라는 단어가 되살아났다. 재벌가의 체면은 무너졌다. 진심이 권위를 압도했다. 가족은 혈연이 아니다. 서로를 부르는 이름으로 완성된다. 그날 조선 팰리스는 전설이 되었다. 고현정의 걸음이 기록되었다. 정용진의 침묵은 인정이었다. 그는 그 순간을 받아들였다. 하객들은 축복했다. 침묵 속에서 감동이 퍼졌다. 당신은 이 재회를 어떻게 보나? 가족의 진실은 무엇일까?